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일월 십육일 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를 전하라 하시기에 동영상 찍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계시를 듣고 하나님이 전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많은 나라를 위해 아버지 정말 금식하며 기도하는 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같이 한마음으로 기도하도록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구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습니다. 이 시간 저는 없고 저는 주님만 계시오니 하나님 말씀만 선포되게 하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드보라 김 선교사입니다. 어, 제가 어제 어, 이제 병원에서 추가로 조직 검사를 하고 어, 제, 너무 이제 조직 검사가 너무 아팠어요. 여러 군데를 이렇게 조직을 떼내서 몸에서 피도 나고 몸이 힘들어서 어, 힘도 하나도 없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자기 전에 꼭 그 기도, 기도를 하고 자는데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아, 잠이 들었는데 어, 꿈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나라가 이, 어, 나라가 위기다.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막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잠에서 깼는데 시간을 보니까 세 시, 새벽 세 시가 넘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어, 나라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막 하고 기도를 하고 어, 기도를 마친 후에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한 다섯 시가 넘은 것 같아요. 새벽 다섯 시가 넘은 것 같은데 어, 여러분, 제가 여러 얘기 않겠습니다. 지금 제 동영상을 보고 듣는 분들, 지금 당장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저희 나라가 지금 위기입니다. 예, 계시에서 지금 나라가 아주 위기인 거를 보여주셨고 나라가 위기임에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도 크리스찬이고 교회를 다니고 교회에서 큰 직책을 맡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러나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어, 이름 없는 선교사고 어, 숨어서 사역하고 어, 드러나지 않고 어, 숨어있는 제가 오히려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보여주셨고 또 저와 같이 어, 정말 드러나진 않았지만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제 동영상을 보는 이 순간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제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위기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어, 아침 금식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침에 밥을 먹어야 되지, 꼭 먹어야 되는 분이 있다면 어, 한 끼라도 꼭 어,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해서, 평안과 안전을 위해서, 적화통을 되지 않게, 공산화 되지 않게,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여러분, 이 나라를 사회주의 공산국가 적, 적, 적그리스도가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악한 계획이 성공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 저는 아침 금식하면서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제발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계시를 주시고 어, 하나님께서 어, 지금 이 위기에서 나라를 구해야 된다고 또 말씀을 통해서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동안 제 천사를 계속 보내주셔서 어, 저희 어머니에게 제게 어, 계속 이제 여러 상황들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기도하십시오. 어, 저, 음, 제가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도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깨우셔서 어, 부르짖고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주님, 이 정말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대한민국의 모든 죄 회개합니다. 우리 조상, 우리 형제자매 저의 죄, 핵전쟁 생활신 해습하게 막아주시고 저희 거꾸로 잘못이 지켜주시고 북한 공산정권 내부의 분열을 남은 수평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새벽, 새벽에 계속 기도했지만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사회에서 공산, 공산국가 적그리스도국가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전쟁통에 많은 영혼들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악한 계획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이 그동안 남몰래 저지른 범죄악이 다 드러나게 하시고 그들을 도왔던 돕고 있는 자, 도우려는 자들 범죄악이 드러나 법의 심판하심 받게 하소서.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게 하셔서 회개하여 구원받게 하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런 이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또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은윤유불 어, 은윤유표를 삽입했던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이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해주십시오. 할 수만 있다면 주님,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게 없다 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 하나님께서 정말 어, 그들이 정말 하나님이 그 불쌍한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속아서 하나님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 윤인이표를 받게 되는 것을 또 경고해 주셨습니다. 주여, 그 영혼들도 구원해 주시고 기도하기는 하나님 또한 하나님께서 어, 정말 의로운 자들, 가난한 자 돕고 의롭게 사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또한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또 어, 윤인이표를 아버지 어, 그들이 속아서 어, 정말 속아서 아버지 그것을 모르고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특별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도 있, 어, 있게 되는 것을 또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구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 악한 자들로부터 지키시고 악한 자들의 계획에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어, 대통령과 또 나라의 이전자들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고레스 같은 통치자가 되게 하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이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들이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정말 평화롭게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대한민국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 평화통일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북한 공산당 정권 내부의 분열로 남한의 현실도 평화통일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핵전쟁 생활전쟁 막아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조상, 대한민국의 모든 죄, 우리 조상, 우리 형제자매 저희들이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죽어 마땅하고 전쟁을 통해서 사실 죽어야 마땅하지만 불쌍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또 새벽 내내 하나님 부르주셨지만 이렇게 또 공개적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기도의 용사들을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라도 하나님 제 동영상을 보고 듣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살리기 위하여 같이 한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죽어 마땅한 자들이십니다. 우리는 정말 죽어 마땅한 죄인이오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대한민국 평화통일 되도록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다스리고 통치하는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 백성들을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듣고 저와 함께 중보하는 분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아버지 한마음으로 함께라도 금식하면서 같이 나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 주셔서 각계각층에서 하나님 정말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 숨어서 헌신하는 많은 사람들을 더욱더 일으켜 주시고 아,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른 대한민국 평화통일 되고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 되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천사들을 보내셔서 하나님 이 나라가 평화통일되도록 하나님 적화통일되지 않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또한 적그리스도가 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새벽에 깨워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든 감사와 하나님께 올리며 제 왕으로 속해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동영상을 어, 또 다시 바로 이, 이 동영상 다음으로 바로 올라갈 겁니다. 그 동영상도, 동영상도 너무 중요한 내용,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감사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 마라나타.